자, 오늘은 오후 시간 어, 에스라 삼 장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 통해서 예배 회복의 기쁨을 찬양하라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받겠습니다. 여러분, 골동품 좋아하십니까? 골동품. 집집마다 찾아보면 어, 골동품이 꽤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오래부터 가지고, 오랫동안 가지고 있었던 골동품들, 그런 것들이 한두 개 정도는 다 있을 텐데, 몇 대에 걸친 손때가 묻은 골동품을 좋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 이게 아주 비싼 값어치를 가지기 때문에 그래서 좋아하는 사람도 있지만, 몇 대에 걸친 손때가 묻었기 때문에 좋아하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이게 내 할아버지 때, 할머니 때부터 사용하던 거, 내게 물려주신 것. 그래서 그게 사실 별것 아니지만 그 손때가 묻은 것, 할아버지, 할머니 또 부모님의 손때가 묻은 그것을 좋아해서 가지고 있는 분들이 더러 있죠. 그래서 그 골동품이 부서지거나 고장나면, 그게 그렇게 값어치 있는 것이 아닐지라도 그것이 부서지거나 고장이 나면 비싼 돈을 들여서라도 고치려 하고, 결국 고칠 수 없어서 버려야 할 지경에 이르러도 이걸 쉽게 버리지 못하는 분들이 더러 있습니다. 아, 이거 부모님의 손때가 묻은 거야. 내 할아버지 할머니의 손때가 묻은 거야. 나를 사랑하던 할아버지 할머니가 나에게 주신 거야. 그래서 이걸 못 버리는 거죠. 저의 부친이 돌아가시기 전까지 부모님의 집에는, 저의 부모님의 집에 골동품이 몇 개 있었습니다. 오래된 선풍기와 다리미, 그리고 재봉틀이 있었죠. 제가 알기로 이 골동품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저희 어머니가 처녀 때 구매해서 신혼살림으로 가져온 거죠. 굉장히 오래 쓰지 않았습니까? 그 중에 이 선풍기가 기억나는데, 이 선풍기는 굉장히 무거워요. 날개도 쇠로 돼 있었어요. 여러분들도 옛날에 그런 선풍기 보셨을 텐데, 날, 날개도 쇠로 돼 있고 그 망도 사실 촘촘하지도 않지만 그게 쇠로 돼 있었습니다. 쇠로. 옛날 제품이라서 전압도 맞지 않아 가지고 가정용 변압기, 흔히 말하는 이 도란스를 써야 돼요. 도란스 써서 거기에 연결해야지 겨우 이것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태어나기 전부터 그 선풍기는 우리 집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름이 되면 그 선풍기를 꺼내서 사용하다가 여름이 지나면 쇠로 된 망을 풀고 먼지가 묻은 날개를 깨끗이 닦은 후에 그걸 보자기에 싸서 보관했습니다. 어릴 때 이사를 많이 다니면서 선풍기는 이제 여기저기 어, 찌그러지기도 했지만 여름이 되면 여전히 그 잘 돌아가는 거예요. 고장도 안 나고. 오랜 세월이 흐르면서 이제 페인트가 벗겨진 부분이 있었지만 그걸 참 잘 사용했습니다. 잘.
어릴 때 사실 그 위험한 줄도 모르고 선풍기 날개가 회전하는 가운데 크레파스 넣어가지고, 그 옛날에는 그, 그 앞에 막는 게 없었거든요. 그 크레파스 넣어서 그 빙글빙글 돌아가는데 크레파스 넣으면은 동그라미가 그려지니까 크레파스 넣어가지고 동그라미 그리고 볼펜 넣어서 동그라미 그리고 손으로 딱 만져가지고 날개가 서나 안 서나 그렇게도 막 해보고, 그 굉장히 위험한 행동인데 그러면서 놀았어요. 그러면서 어머니가 결혼해서 결혼하면서 신혼살림으로 가져온 선풍기는 이 부친, 저희 부친이 소천할 때까지 오십 년 가까이 한 번도 고장나지 않고 잘 사용했습니다. 페인트가 너무 많이 벗겨져서 제 기억으로는 이게 한 번, 한 번 페인트를 덧칠한 것이 이게 전부예요. 전부. 저는 그 선풍기를 보며 어릴 때부터 이게 참 대단한 골동품이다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다른 집에는, 다른 집에서는 그렇게 생긴 선풍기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한 번도. 다른 집에는 그 옛날에 저 어릴 때 파란색 플라스틱 날개가 있는 선풍기, 그죠? 그 여러분들 다, 여러분들도 다 아실 텐데 왕관 모양 상표가 붙어 있는 그 선풍기, 그런 거 썼어요. 버튼 딱딱 눌러가지고 단수 조절하는 그런 최신 선풍기가 있었지만 사실 그 선풍기가 그렇게 부럽진 않더라고요. 오래된 선풍기는 저에게 더 정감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저희 부친이 돌아가시고 짐을 정리할 때 같이 정리해서 없지만 한 번씩 그 선풍기가 생각납니다. 아, 그때 내가 그 선풍기를 챙겨서 우리 집 가져왔어야 되는데, 이런 생각이 들죠. 재봉틀하고 또 그 다리미하고 이걸 가져왔어야 되는데 아유 내가 못 챙겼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요즘 값어치가 없는 골동품을 굳이 고쳐서 사용하려는 사람은 잘 없습니다. 값싸고 더 좋은 제품이 많아서 고치기보다는 버리고 새 것 사는 것이 더 낫다, 그렇게 생각하죠. 그게 비용이 더 절감되는 거예요. 모양도 훨씬 더 이쁘고. 하지만 꼭 새 것이 좋은 것만은 아니거든요. 옛 것을 고쳐서 그대로 다시 사용하는 것도 유익할 때가 있습니다. 요즘에 그런 어떤 그 트렌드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옛 것을 다시 사용하는 트렌드. 어, 낡고 고장난 옛 것을 새 것처럼 고치는 것을 restoration이라고 합니다. 뭐 흔히 복원이라고 말하죠. 낡고 고장난 것을 복원하는, 복원하는 것입니다. 이 복원하되 처음처럼 복원하는 것을 말하지요. 그것이 그림이면, 어떤 그림이면 그 그림 앞에 묻어있는 오래된 먼지와 때를 닦고 찢어진 부분을 다시 붙여서 화가가 처음 그림을 그렸을 때의 그 색감을 복원하는 거예요. 처음처럼 복원하는 거죠. 만약에 어떤 기계라면 녹을 제거하고 부서진 부분을 고쳐서 처음처럼 작동하게 하는 것이 restoration입니다. 그냥 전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작동해야 하고 제대로 그, 그래야만 이게 제대로 된 restoration이거든요.
자동차 문화가 우리보다 훨씬 오래된 외국에서는 오래된 차, 오래된 차를 뭐 시골, 뭐 그 오래된 그 시골 헛간 이런 데 가가지고 거기에 있는 낡은 차, 그 오래된 차를 찾아내서 이걸 처음처럼 복원하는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복원된 차는 어마어마하게 비싼 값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제가 골동품 복원의 이야기를 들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에서도 복원되어야 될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낡고 부서진 부분이 있으면 이걸 복원해야 됩니다. 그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에 아주 중요한 가치이고 현재는 녹슬고 망가진 거지요. 여러분, 지난해부터 시작해서 지난주일까지 일 년 육 개월 가까이 우리는 오후 예배를 드리지 못했습니다. 한때는 우리가 예배당에 모여 예배 드리지 못하고 온라인으로만 예배 드려야 했던 때도 있었습니다. 주일 예배 자체를. 지금도 규제가 완화되어서 예배당 좌석에 뭐 오십 퍼센트까지 들어와서 예배 드릴 수 있지만 우리가 완전하게 아주 자유롭게 예배 드리는 것은 사실 아니에요. 아직까지는 그런 어떤 규제가 있습니다. 위기 상황을 인식하고 함께 위기를 극복하자는 차원에서 우리가 그렇게 했지만 이런 상황이 일 년 넘게 이어지면서 우리 마음에는 우리도 모르게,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이 예배 생활이 조금씩 조금씩 무너지고 있었던 거예요. 지난 목요일 어, 이제 노해안에 다른 교회 한 장로님과 차를 타고 오면서 이야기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 장로님에게는 삼십 대의 두 아들이 있는데 주일이 되어서 예배를 드리러 교회 가자 그렇게 해도 이 아들들이 교회를 안 간다는 거예요. 왜 안 가느냐 물으니까 아니, 온라인 예배도 예배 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자기는 예배당이 아니라 집에서 온라인 예배 드리겠다라는 겁니다. 온라인 예배 드리겠다. 그 일로 그 장로님이 그 아들하고 논쟁을 벌였습니다. 이 장로님이 굉장히 좀 이 성격이 좀 다혈질이신데 그 아들하고 굉장히 격한 논쟁을 하신 거예요. 장로님은 아들에게 예배당에 같이 가서 예배 드리자라고 했고 아들은 집에서 온라인 예배를 드리겠다, 이것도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다, 그 주장에 아주 팽팽하게 맞섰습니다. 장로님은 그런 아들의 이야기를 하면서 온라인 예배를 드려도 온전하게 예배를 드리면 되지만 그렇게 되지 않더라라는 거죠. 처음에는 분명 복장도 제대로 갖추고 찬송도 같이 부르고 설교도 제대로 들으며 예배 드렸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자세가 흐트러지더라는 거예요. 복장도 제대로 갖추지 않고 또 바르게 앉지도 않습니다. 자다가 일어나서 제대로 씻지도 않고 온라인 예배를 드린다고 그냥 그 앞에 앉는 거예요. 그렇게라도 하면 그나마 다행입니다만 시간이 지나면서 누구도 보지 않고 누구도 신경 쓰지 않으니까 결국에 예배를 드리지 않게 되더라는 거죠.
우리들도 그렇습니다. 우리 성도 중에도 이제 코로나십구가 끝나면 교회에 오겠다 하고 온라인 예배를 드린다라고 하는데 아무도 보지 않는 그 자리에서 정말 온전한 예배자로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을까요? 저는 온라인 예배를 드리는 분이 어떻게 예배를 드리는지 제가 이 자리에서 볼 수는 없지만, 그래서 알 수 없지만 한 가지 아는 것이 있습니다. 온라인 예배를 드린다고 하지만 사실은 온라인 예배를 드리지 않고 있다라는 거죠. 어떻게 아냐면, 우리 교회 이제 예배를 마치고 나면 제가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는 실시간 예배 조회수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예배가 끝나고마자 확인해 보면 온라인 예배를 드린 사람이 거의 없어요. 거의. 참 안타까운 일이죠. 저는 이런 상황을 예상하고 원래 우리 교회의 표어를 하나님이 찾으시는 참된 예배자가 되자 그렇게 정했습니다. 비록 시대의 상황 때문에 예배당에 모여 우리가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되더라도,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게 되더라도, 혹은 우리가 어, 언제 어디서 어떤 상황에 있더라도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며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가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참된 예배자가 되기를 원한 거였습니다. 예배당에 모여서만 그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런 마음의 결단을 하고 언제 어디서나 그런 예배자가 되기를 원했던 거죠. 이제 다시 오후 예배를 시작하면서 그동안 무너진 우리 예배 생활이 온전하게 회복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가정에, 우리의 자녀들의, 우리 모든 삶에 예배 생활이 회복돼야 돼요. 오늘 에스라서의 말씀은 포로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이 학사 에스라와 함께 무너진 성전을 건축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유대인에게 있어서 성전이 얼마나 중요한 것입니까? 성전은 유대인 신앙의 중심이며 그들의 삶의 중심인 것입니다. 성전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둔 것이고 하나님 임재의 상징이죠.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겨서 하나님 진노의 심판을 받아 나라가 망했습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지고 예루살렘 성벽은 무너지고 성전도 다 파괴되었습니다. 여러분, 유대인에게, 유대인이 그 파괴된 성전을 보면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성전이 파괴된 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리고 떠나셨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지 못하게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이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다, 그런 자부심으로 지금까지 살아왔는데 성전이 무너졌다는 거죠. 하나님이 떠나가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더 이상 우리를 돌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대적에게 파셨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이에요?
바벨론 포로 생활 중에 철저히 회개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로 이제 이스라엘로 돌아옵니다. 에스라 일 장의 말씀을 보면 그 말씀인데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에스라 일 장, 어, 좀 긴 말씀인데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에스라 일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시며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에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신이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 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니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아멘. 아멘. 여러분, 이 말씀대로 이제 어, 유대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유대인들이 돌아오는데 에스라 이 장에는 돌아온 사람을 기록하였고 삼 장에서 돌아온 이 유대인들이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합니다. 자, 성전을 가장 먼저 건축했다라는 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포로에서 돌아와서 성전을 가장 먼저 건축했다. 이전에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지 않고 믿음이 무너지고 예배가 무너지자 하나님 진노의 심판을 받아 나라가 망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돌아왔을 때 그들은 이전의 잘못을 되풀이하지 않기를 결단한 것입니다. 이제는 하나님만 온전히 섬기며 견고한 믿음을 세워가겠다 굳게 결단한 것입니다. 다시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살겠다라고 결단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을 힘을 모아 건축한 거예요. 성전을 건축하는 것, 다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이었는지 오늘 말씀 보면 성전 건축하는 할 때 이들이 어떤 마음이었는가 하는 것을 그렇게 기록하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해 보니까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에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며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시 예배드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기쁨입니까? 우리가 다시 예배당에 모여 예배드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기쁨입니까? 오후 예배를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기쁨입니까? 소리내어서 마음껏 찬송 부를 수 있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입니까? 다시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게 되었다라는 것이 저와 여러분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냐라는 거예요. 이것이 얼마나 큰 기쁨이었는지 오늘 말씀 보면 아직 성전이 완공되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기초를 놓았을 뿐이에요. 성전을 이렇게 짓겠다, 성전을 이만한 크기로 짓겠다, 기초를 놓았습니다. 기초. 성전 공사에 첫 삽을 뜬 것뿐입니다. 아직 완공되지도 않았고 앞으로 모든 백성이 힘을 모아서 성전을 완성해야 될 일이 남아있지만 기초를 놓고 시작하는 것만으로도 돌아온 유대인들에게는 큰 기쁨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야, 이제 우리가 드디어 하나님의 돌보심을 받게 되었다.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다. 그 기쁨에 성전 기초를 놓는 것만으로 이렇게 기뻐하며 하나님께 찬송하며 예배드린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훈련소에 가서 첫 주일 예배 드렸을 때 느꼈던 감정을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제가 자유롭게 예배 드릴 수 있던 그 상황을 떠나 내 자유가 통제된 군대라고 하는 특수한 상황에서 그 훈련소에서 첫 주일이 되어 예배당에 가서 예배 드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감격이었는지 모릅니다. 그 예배당에 가니까 찬양단이 벌써 찬양을 인도하고 있었고 이제 인솔자를 따라 예배당에 들어가 예배드리기 위해서 자리에 앉는 그 순간부터 예배를 마치고 나올 때까지 나도 모르게 눈물이 막 쏟아졌습니다. 그 예배를 드릴 수 있다라는 것이 너무나도 큰 그 기쁨이었다는 거죠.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이. 어떻게 예배 드린지도 모르고 그 군목 목사님이 어떤 말씀을 전했는지도 기억도 안 나요. 기억도 안 나요. 나올 때 뭐 한 손에는 초코파이, 한 손에는 콜라 하나 들고 뭐 그렇게 나왔지만 예배 드렸다는 것이 너무나도 기뻐서 눈물을 펑펑 쏟으며 예배 드렸다는 거죠. 물론 뭐 훈련소 둘째 주부터는 가서 졸기도 했지만 첫째 주는 그랬습니다. 첫째 주는.
여러분, 성전의 기초를 놓았을 뿐인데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백성도 그 찬송에 맞춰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한 것이 아마 제가 훈련소 가서 첫 주일 그 예배를 드렸던 경험과 같은 이유에서일 것입니다. 야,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구나. 하나님 위해서 성전을 건축할 수 있구나. 그 기쁨이었다는 거죠. 그 기쁨. 오늘부터 우리는 오후 예배를 시작합니다. 오늘 오후 예배에 참석한 모든 성도에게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스라엘 백성과 같은 이 유대인과 같은 감격과 은혜가 넘쳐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매 순간 예배를 드릴 때마다 예배를 드릴 수 있음에 그 기쁨과 감격이 우리 가운데 넘쳐나야 되는 거예요. 예배의 회복, 예배 회복의 기쁨과 감격을 날마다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도의 삶에서 예배라고 하는 것은 우리 신앙생활의 핵심 아닙니까? 우리가 주일에만 예배드린 것이 아니라 언제 어디서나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하나님이 찾으시는 참된 예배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삶에서 예배의 기쁨과 감격을 매 순간 누려야 되죠. 오늘 본문을 보면 성전의 기초가 놓였지만 어떤 사람은 기쁨의 함성을 지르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막 대성통곡합니다. 기쁨의 함성을 지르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회복하게 되었음에 감사하는 것이고, 대성통곡하는 사람은 이전의 은혜를 기억하며 지금 자기들이 얼마나 연약한지를 보며 대성통곡한 거예요. 솔로몬의 성전은 크고 화려했지만 지금 성전은 그것에 비하면 작고 초라하게 보이기 때문이죠. 여러분, 이제 다시 시작하는 우리 예배도 어쩌면 그렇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이전에는 더 많은 성도가 모여 예배드렸고 앞에 찬양단도 서서 같이 예배드렸고 성도의 교제도 더 풍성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어찌 보면 초라해 보일 수도 있죠. 그러나 이제 다시 시작인 것입니다. 이제부터 시작인 거죠. 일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예배를 회복시켜 줄 줄로 믿습니다. 주를 사모하고 주의 말씀을 사모하며 예배를 사모하는 성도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일하시는 거예요. 사모하는 심령을 통해서 이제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 회복시켜 가실 것입니다. 비록 많은 사람이 모여 예배드리지 않을지라도 우리가 영과 진리로 예배드릴 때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 절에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말씀하셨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우리 가운데 주님께서 임재하시고 우리 예배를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예배 회복을 원하고 기뻐하고 감격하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에게 예배 회복의 놀라운 감격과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무너졌던 성전을 믿음으로 다시 세웠던 이 유대인들의 그 심정으로 이제부터 우리 예배를 온전하게 세워가기를 결단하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부터 다시 시작입니다. 이제부터 결단하고 이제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주일 오후 예배만이 아니라 삶으로 드리는 참된 예배를 지금까지 우리가 그렇게 못했다 할지라도 이제부터 다시 회복하고 다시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주만 바라보며 살기를 결단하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 오랫동안 드리지 못했던 주일 오후 예배를 오늘부터 다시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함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두려워하는 마음이 없게 하여 주시고 예배의 기쁨과 감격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일 예배만이 아니라 삶 속에서도 하나님께 드리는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며 주님과 동행하는 참된 예배자의 삶이 이제부터 온전하게 회복되게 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혹 지금까지는 그렇게 못했다 할지라도 오늘부터 다시 시작하여서 참된 예배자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참석하지 못한 심령들도 다음 주에는 함께 참석하고 또 함께 찬양하며 우리 예배가 점점 더 온전하게 회복되어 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길 원합니다. 일하신 하나님, 우리를 돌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